다음에 이제 삼 번 보기 보시면 여행자가 과세 대상이 여행, 휴대품을 운송수단 내에 소비되는 경우 관세 징수 대상이 아니다. 자, 삼 번은 여러분 뭘 말하는 거죠? 바로 삼 번은 수입으로 보지 아니하는 소비 사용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입으로 보지 아니하는 소비 사용의 대상 물품은 여행자 휴대품, 그다음에 선박용품, 예, 그리고 항공기용품 이런 것들이죠. 근데 여행자 휴대품 또는 항공용, 아, 항공, 아, 선박용품, 항공기용품을 아무데나 사용했을 때 수입으로 보지 않은 소비 사용이 되는 게 아니고 그 물품을 어느 장소에서 사용하는, 매치가 딱 이루어졌을 때 수입으로 보지 아니하는 소비 사용이 됐던 거예요. 그렇죠? 그럼 여행자 휴대품은 운송수단 그리고 관세 통로에서 사용되면은 예, 수입으로 보지 아니하는 소비 사용 대상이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여기서 운송수단 딱 개념 잡혔네요. 예, 그러면은 어, 수입으로 보지 아니하는 소비 사용 대상이니까, 즉 수입으로 보지 않은 소비 사용은 세금 내는 거예요, 안 내는 거예요? 안 내는 거죠. 예, 그래서 관세 징수 대상이 아니다. 예, 이 말이 맞는 말이죠. 예, 그래서 차근차근 생각하시고요. 다음 최진관세가 외국으로 발송한 우편물은 관세법에 따라 적법하게 수출되거나 반송된 것으로 본다. 자, 요거는 뭘까요? 바로 요거는 수출의 의제 규정입니다. 그래서 수입의 의제도 공부하셨고 수출의 의제. 그래서 수입의 의제가 뭐였죠, 여러분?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입의 의제에 대해서 공부하셨어요. 수입의 의제는 뭐다? 어, 어떤, 어떤 물건은 분명히 정식 통관을 밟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 존재해요. 외국에서 온 물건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그게 어떤 불법적인 개념을 저지른 거냐? 아, 그건 아니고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볼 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물건들이 있다 그랬죠? 예, 그런 물품이 뭐가 있어요? 뭐 매각된 물품도 있고 몰수된 물품도 있고 또 말 그대로 통고 처분된 물품도 있고 바로 우편으로 수입된 물품도 있고. 여러분 이제 기억나시죠? 그게 바로 뭐죠? 수입의 의제 규정이에요. 예, 근데 예, 수출의 의제 규정도 있다 그랬죠? 그럼 수출의 의제는 또 마찬가지예요. 원래 수출을 하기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수출 신고해갖고 수리해갖고 정식 통관을 밟고 나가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외국에 뭘 만약에 무슨 뭐 유학 간 친구가 있는 분들은 이런 경험들이 많은데, 유학 간 친구들이 보통 뭐 많이 좀 보내달라 그러냐면 담배 좀 보내달라 그러죠. <laughs> 그래서 외국의 담배가 특히 유럽 쪽 유학 간 친구들이 있는 분들은 그런 경험이 좀 있을 거예요. 저도 제 친구가 예전에 영국에 유학 간 친구가 있었는데 어, 그 친구 맨날 하는 말이 여, 담배 좀 보내달라고. 예, 그리고 담배하고 소주 좀 보내달라고. <laughs> 그래서 영국 가고 담, 그 여, 영국이 담배가 엄청 비싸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한 뭐 한 이삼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뭐 어쨌든 지금 더 비싸졌겠죠. 예, 그래서 제가 막 담배를 몇 번 보낸 적이 있었는데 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런 걸 보낼 때 제가 통관을 했던가? 아니에요. 통관하지 않았어요. 그냥 보냈거든요.
아, 바로 그거는 왜 그게 가능했냐? 간이 통관 대상 우편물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그러면 간이 통관으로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정식은 아니잖아요. 정식 수출입 신고를 한 건, 수출 신고를 한 건 아니지만, 아니니까. 하지만 그거는 뭐로 그냥 취급한다? 수출의 의제. 예, 수출을 정식으로 하지 않았지만 수출된 것으로 쳐준다. 이런 개념이라 그랬죠. 예, 바로 그 개념이 사 번의 개념인 겁니다. 그래서 수입은 그런 개념이 많은 거고, 수출 같은 경우에는 여행, 어, 우편물 그렇게 하나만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잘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전부 다 여러분 교재에 있는 거예요. 그 기본서에. 그러니까 문제를 막 푸시다가 어 이거 뭐지? 그러면은 예, 기본서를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예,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여러분의 지식이 완성되시는 겁니다. 자, 이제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예, 다음 페이지에 예, 삼 번 또 한번 볼까요? 어, 다음 페이지 오 페이지에 있는 삼 번 문제. 관세법에 사용되는 용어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이제 이것도 이제 한번 보실까요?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도착된 물품으로서 수입신고 수리 전의 물품은 외국 물품이다. 예, 맞죠? 어, 내외국 물품 여러분 항상 뭐로 개념을 잡는 거예요? 물건이 어디에 있다. 이건 의미가 없다 그랬어요. 항상 원칙적으로는 뭐로, 뭐로 내외국 물품의 개념을 잡는 거다? 어, 법률상의 변동. 그렇죠? 그래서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물건이 왔는데 수입신고 수리가 아직 안 된 거예요. 수리 전이에요. 그럼 법률상의 변동이 아직 안 된 거죠. 그럼 이거는 아직까지 외국 물건이 맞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일 번 맞고요. 다음 수출이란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반출하는 거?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수출의 정의 다시 한번. 그다음에 삼 번 어, 바로 이런 것을 반송이라 한다. 예, 반송의 정의 맞죠. 반송은 뭐예요? 외국 물품이 우리나라 보세국에 왔었다가 이 보세국에서 다시 외국으로 나가는 거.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 다시 한번 보시고요. 다음 사 번 보시면 사 번은 어, 다른 세관의 관할구역으로 이렇게 하는 것을 환적이라고 한다? 아니죠. 어, 이런 표현을 할 때는 환적과 복합 환적의 포인트가 뭐라 그랬죠? 환적은 동일한 세관 관할구역에서 배를 바깥하는 거. 복합 환적이 다른 세관의 관할구역으로 가서 배를 가, 갈아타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거는 그 포인트만 딱 알고 계시면 쉽게 풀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예, 삼 번은 사 번입니다. 그래서 그 용어의 정리 파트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우선 기본적인 지식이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시면서 그런 스킬이 있으셔야 돼요. 아까 전에 좀 복잡한 거는 끊어서 개념을 잡아주셔야 된다. 그리고 뭐 환적, 복합 환적 이런 것들은 어떻게 말 그대로 어떤 포인트 되는 단어 이런 것들을 딱 알고 계시면 되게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거 잘 생각.